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fourth of April twenty twenty-two, uh, Sunday. Now uh, five thirty, really early in the morning. Uh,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오토에버가 지금 십삼만 오천 원, 금요일 날도 일 점 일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금 십만 오천 원에서 십삼만 육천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는데 거의 이제 박스권을 뚫을 기세고, 오십이 주 전고점이 십사만 팔천오백 원인데 조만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한 육 개월 목표가 한 십육만 원 정도 보고 좀 분할 매수 들어가면 어떨까 싶고요. 현대오토에버는 그 이제 차가 자율주행 쪽으로 점점 가고 있잖아요. 그런 시스템 같은 거를 전부 하는 업체니까, 어, 현대자동차가 지금 이천삼십 년까지 십이조를 이쪽에다 투자하겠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뭐 좀 이따가 이제 매출이나 영업이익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 꾸준히 늘고 있고 미래 성장 동력이 담보된 쌍끌이 주식이고, 이거는 성장할 구조적 성장이 담보된 음, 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물론 그것 때문에 주가가 뭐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만 충분히 어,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그래서, 어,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오십이 주 최저점이 구만 육천이백 원인데 어쨌든 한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선이 한 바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커다란 악재가 터, 어, 터져 나와도 그 밑을 깨고 내려가긴 쉽지는 않다. 어, 그러니까 비교적 좀 안정적인 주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천이십 년에 매출이 일조 오천육백이십육억, 작년에 이조를 돌파했습니다. 이조 칠백사억이었고 올해는 이조 삼천오백구십억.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영업이익이 좀 꾸준히, 아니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꾸준히 느는 기업이 좋죠. 너무 가파르게 오른 기업은 사실은 조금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이 팔백육십팔억, 이천이십일 년에 구백육십일억, 이천이십이 년에 천이백육십팔억. 그래서 영업이익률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투자가 많이 되는 거라 한 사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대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여-, 어, 부채 비율은 뭐 칠십 점 오삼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요. 회사는 이천 년 사월 십일 날 설립이 됐으니까 한 이십이 년 정도 된 거죠. 그래서 컴퓨터 네트워크, 전산 시스템, 에, 뭐 자율주행 이런 거에 관련돼서 전부 투자를 하는 회사고, 최근 소식은 이십구일 날 일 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하면서 기업 홍보를 위한 아이알을 개최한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소식은 대동이라고 왜 농기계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거기하고 합작사를 만들었습니다. 대동 에그테크라고. 그래서 아마 농기계를 또 이렇게 자율주행으로 하는 이 부분이 또 앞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할 분야거든요.
어, 우리나라는 사실 대규모 농업이 있었던 건 아니라 요 분야가 어떻게 보면 선진국에 비해서는 조금 뒤처졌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는 이 부분이 굉장히 크게 성장할 분야라 요 분야도 좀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났지만 목요일자 여러 가지 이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에이아이가 사주 풀어주고 나사 데이터로 별점한다 그랬고요. 인수위는 섣불리 마스크 해제 말아라 이런 얘기 나왔고요. 어, 미국은 칠조 원 들여 노후 원전을 재가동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요. 경제 이슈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예금보다 낫네. 배당으로 배 불린다. 주주지갑에 삼십조 꽂혔다. 배당 수입 이 점 삼 퍼센트로 사상 최고다. 밀가루가 금가루다 나왔고요. 데이터 센터 네이버는 사내, 카카오는 대학에. 넷플릭스가 흔들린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 공동위원장 맡을 듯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금융위 음악 저작권 쪼개 파는 뮤직카우 증권 상품이다. 엘지생활건강 미 화장품 브랜드 크렘, 크렘샵을 인수했다. 하여튼 엘지생활건강은 꾸준히 성장 동력은 잘 찾아요. 일기 신분기 들썩들썩 분당 삼본 일산 등 일억 넘게 올랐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권호가 차원이 다른 위기 온다. 현대중공업 긴급 사장단 회의였다. 상하이 봉쇄 철강석 가격 급등, 철강업체들 후판가 인상도 요구하고 있다. 그런 거고요. 잘 되던 결제 왜 안 되죠? 서울 사랑상품권 오류에 소비자하고 가맹점 대혼란이 온다. 그런 얘기고요. 벌써 초, 초여름 날씨 에어컨 공장들 신바람이 났다. 그랬고요. 닿지도 않았는데 알아챕니다. 비접촉 키오스크 이런 거고요. 할미 할배는 따로 살란다. 호텔급 서비스 받으며 롯데 부산의 시니어 레지던스, 청소빨래 건강식 등 제공한다. 엘지 멕시코의 전기차 부품 공장 착공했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Speaking이 강해지는 영어는 What year are you in? 너 몇 학년이니? 그런 거죠. You've grown up a lot. I heard you are in college. What year are you in? 그렇지. 아마 sophomore 이 학년이죠. Actually, I would have been a junior this year. 어, 삼 학년이 junior죠. 사 학년은 senior. 어, 신입생은 freshman이죠. If I hadn't taken a year off. Right. Your mom said you worked part-time to pay off your tuition debts last year. 이런 얘기 나왔고요. 동학 개미운동 이 년 순매수 톱텐 중 절반이 눈물이다. 그런 얘기 나왔고. 추락하는 엔화에는 날개가 없다. 달러당 백삼십 엔 눈앞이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딸기 표면에 씨앗까지 감지. 로봇손 갈수록 예민해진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찌됐든 어, 그 현대오토에버 여러분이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만한 회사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